이억 원대 역세권 대단지 아파트 아직 있습니다. 이곳이 유일한 최저가 아파트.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의 현장은 아산배방 우방아이유쉘 단지고요. 일 단지와 이 단지 앞에서 총 이십이 개 동 천칠백팔십오 세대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고, 현재 분양하는 타입은 육일 타입 이십육 평, 그리고 칠십팔 타입 서른한 평입니다. 이 단지는 가장 선호도 높은 천안 아산역과 인접해 있는 입지로 일 호선 배방역 도보 십 분 소요가 되는 역세권 아파트고요. 두 정거장만 가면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가 운행 중인 천안 아산역을 쉽게 이용을 할 수 있어서 서울이나 수도권 그리고 지방 어디든 이동하기에 수월합니다. 또한 초등학교를 품은 단지라서 사실상 자녀들 키우는 삼십 대, 사십 대 분들의 계약이 많고요. 중학교와 고등학교 모두 자녀들이 걸어 다닐 수 있는 학세권 입지, 그리고 배방역 앞쪽으로 대형 중심 상권까지 갖춘 훌륭한 인프라가 강점입니다. 자, 분양가를 제가 한마디로 정의하면 천안 탕정 역세권 신축 아파트의 반값 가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천안 쪽 역세권 신축 팔십사 타입이 최근 사억 오천에서 오억 이천 정도의 실거래 중에 있고, 탕정역은 오억 구천만 원, 그리고 현재 분양 중인 배방 필하우스 리버시티 분양권 가격 또한 사억 중후반대인 걸 감안을 하면 오늘 소개하는 아파트가 아무리 사 년차, 오 년차 된 준신축급 아파트이긴 하지만 집값이 이억대 그리고 삼억 초반대 정도라는 건요, 아직까지는 저평가가 되어 있는 단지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추가로 역세권 입지의 대단지라는 부분까지 감안을 하면 앞으로 기본 일억 정도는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